라야시키는 북극 근처의 작은 섬에 있는 마을입니다. 평온하고 분쟁과는 거리가 멀죠. 수십 년간 이 마을은 광석으로 생계를 유지해왔어요.
광석은 고갈됐어. 광석은 없다. 제노의 원조도 끊기게 될 거야. 동지 여러분, 이제 떠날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건 마지막 희망이에요. 우리의 이상이 사라지지 않게! 우리의 동포가 분열되지 않게! 발밑의 터전과 저 먼 미래를 위해! 동지들, 우리 함께 나아가요!
북극의 극심한 추위 속에서 자리 잡은 마을 라야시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자신의 이상을 직접 실현하고 지켜봐온 한 학자의 이야기입니다.
네, 이것은 소박하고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한참 호수 위의 백조들이 아름답게 춤을 추고 있을 때 한 아이는 그 모습을 그림에 담고 있었는데요. 그때 한참 그림을 그리던 소년 아브구스트가 빌라에게 달려옵니다. 갑자기 새로운 손님을 어떻게 응대해야 하는지에 대해 물어보는 소년.
새하얀 눈과 호의, 이상을 대하는 같은 열정.
빌라는 아브구스트에게 자신들만의 환영 방법을 알려주면서도 소년의 본문을 잊으면 안 된다고 알려줍니다.
자존심도 좋지만 전쟁 잊으면 안 돼.
그렇게 아브구스트가 그림과 새 친구의 환영을 사이에 두고 한참 고민에 빠졌을 때 누군가 적막함을 뚫고 단상 위에 오르는데요.
알겠지?
그의 정체는 이곳 라야시키의 방위 책임자 예브게니였습니다. 내일 오후 도착 예정인 제노의 조사원을 위해 환영식을 준비 중이던 라야시키의 사람들. 하지만 환영식을 열어준다고 해서 그들을 진심으로 환영해주는 건 또 아니었죠. 마도와 각계 전투 이동수단의 가장 좋은 연료로서 사용된 루늄 광석. 라야시키는 지난 수십 년간 이 루늄 광석을 제노와 거래하며 마을을 일으켜 세웠는데요. 그렇지만 마을에 매장된 루늄 광석이 그 끝을 보이자 라야시키는 설원 속 혼자 놓인 아이처럼 다시 힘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제노의 도움 없이 다시 일어설 수 있다 외치는 라야시키의 마을 사람들. 하지만 방위대의 책임자로서 일하는 예브게니의 생각은 달랐죠. 점점 더 떨어져가는 루늄 광석과는 반대로 점점 더 늘어나 마을을 포위해오는 여러 종류의 크리터. 사실상 제노의 최신 장비와 무장부대가 아니라면 갑자기 늘어난 크리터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라야시키의 사람들도 마을의 광산을 크리터에게 빼앗겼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그의 의견에 어느 정도 동의는 했지만 그렇다고 자신들의 의견을 물어보지도 않고 제노와의 협업을 진행한 예브게니의 행동을 용서해줄 수 있는 건 아니었죠.
우리끼리 알아서 잘 할 수...
그때 열띤 분위기를 식혀주기 위해서인지 찬바람과 함께 몇 마리의 크리터들이 마을에 나타났는데요.
모두 조심해요.
다행히 빌라가 그들을 먼저 알아차린 덕분에 큰 피해 없이 크리터들을 쫓아낼 수 있었습니다.
열띤 토론과 전투가 지나간 이후 조금 진정된 사람들은 현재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기로 결정을 내리죠. 그리고 그건 마을의 어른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시각 새로운 친구를 맞이해주기 위해 해바라기를 심고 있던 아브구스트는 이제 준비가 끝난 것인지 새로운 친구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는데요.
에너지 교란으로 고갈된 게 아니라
라야시키 주변에 나타난 크리터를 관찰하고 있는 한 명의 학자 윈드송.
용량별로 변이 사례를 확인하고 써버렸네?
그녀가 바로 아브구스트가 이야기했던 새로운 친구였죠. 레이 라인학이라는 민간학파의 연구원 레이헌터로서 제노에게 고용되어 이곳에 파견된 윈드송.
제노의 추측이 맞았어. 어쩐지 그 많은 학자를 여기로 보내 이상현상을 찾게 어디서 왔는지도 모를 시골 학자까지 내보내두지 않다니.
그녀의 목적은 이곳에서 제노의 임무를 수행해내고 자신의 학파 레이 라인학을 증명해내는 것이었습니다. 잠시 후 아브구스트를 찾아 나타난 빌라를 따라 마을에 도착한 윈드송.
도착했어요. 당신의 친절에 감사드립니다, 레이님. 얼마 전에 수많은 학자와 탐험가들이 이곳으로 몰려들었어요.
마을은 이미 제노 연구원들이 한번 다녀간 이후였지만 유명한 학자였던 그들은 방향성이 안 보이는 연구에 관심을 둘 리 없었고 이제 라야시키에 남아있는 학자는 실패라면 이골이난 윈드송뿐이었죠.
안타깝게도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둘 실망한 채 떠나버리더군요. 그들은 대부분 유명한 학자야. 방향도 안 잡히는 연구에 오래 관심을 둘 리가 없지.
그때 방금 있었던 일을 아브구스트로부터 들은 것인지 아이들이 달려와 소년의 말의 진위 여부를 물어보는데요.
이건 대중에게 외면받은 비공식적인 학문일 뿐이야.
그리고 눈앞에 좋은 선생님을 놓칠 리 없었던 빌라는 자신의 학파에 대해 냉담하게 설명하며 아이들에게 머려지려는 윈드송을 새로운 선생님이라고 못 박아버리고 말죠.
나도 이제 어린아이들이 배울 만한 게 없네. 윈드송 씨가 기꺼이 너희를 위해 특별 교양 수업을 맡아주겠다고 하시는구나? 어?
다음날 본격적으로 시작된 레이 라인학 수업.
한때는 학술계의 스타였지만
레이 라인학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세상을 간결한 한 장의 그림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레이라인학은 연구의 레이헌터들은 함께 지하를 탐색하고 미스테리한 동물을 조사하거나 해외 궤적을
도시는 하나의 가지런한 사각형으로, 대자연은 교차된 수많은 곡선으로, 설명할 수 없는 세계의 특이 현상들은 레이 라인학만의 방식으로 더욱 명확하게 그려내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특수한 에너지 형태인 레이 에너지. 도시 어느 곳에서든 그 존재를 관찰할 수 있고 모든 생물과 무생물의 먹이사슬 최하위에 존재하는 에너지였습니다.
난 레이라인 학이 다시 눈부시게 빛나리라 굳게 믿어. 오로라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먹고 작은 물고기는 더 작은 물고기를 먹듯 말이에요. 레이 에너지의 방향과 농축된 성분, 흔적 등을 분석해 그것들과 현실에 존재하는 자원을 하나씩 맞춰가는 레이 라인학.
역시 레이헌터들은 위대해. 우리는 레이 에너지의 방향과 농축된 성분과 흔적을 분석해
하지만 이러한 단순한 그림과 선으로 주변 생태계를 모두 입증할 수 있다는 것을 단번에 믿기에는 아이들도 그리고 외부 사람들도 믿기 어려웠죠.
온전한 맵을 그려낸 건 복잡한 작업이거든. 여러 레이어. 그래서 우리는 줄곧 완벽한 레이 에너지 맵을 그릴 수
그때 윈드송의 레이 에너지 맵이 라야시키의 지도라는 것을 깨닫더니 화로에 불이 꺼지고 하늘에서 돌이 떨어질 것이라 말하는 아브구스트. 그 말을 이해라도 한 듯 표트르가 그의 의견을 반박해보지만 이미 윈드송도 그리고 빌라도 이곳 라야시키의 날씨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있었죠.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 하지만 당신이 걱정하는 것도 이해는 가요, 윈드송 씨. 저도 주변 빙산이 조금씩 녹고 있는 것 같다고 느꼈거든요.
그렇게 우울한 수업이 끝나고 어린이 광장에서는 훌쩍이는 표트르와 그를 위로해주러 나온 아브구스트가 있었는데요.
비웃으려고 왔어?
그 순간 부스럭거리는 소리와 함께 등장한 크리터 키키른. 표트르는 황급히 키키른의 앞을 막아서지만 아브구스트는 방금 전 윈드송이 알려준 키키른의 습성을 떠올리고 키키른을 쫓아내기보단 손에 있던 해바라기 씨앗을 선물해주죠.
이를 토대로 녀석들은 온순한 초식성 크리터이며 인간의 행위.
다음날 라야시키 항구에 모여 제노의 환영식을 준비하는 마을 사람들.
제노의 돛이 살금살금 위로 보이면 환영식이 정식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꽤 시간이 흘렀음에도 여전히 보이지 않는 제노의 돛.
아이들은 심심했던 것인지 언제 등장하는지 모를 제노의 배보다 날씨를 예측한 아브구스트에게 호기심을 내비치고 있었죠. 하지만 이내 마을 어른들 모두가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각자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아이들도 자신들의 자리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노의 돛이 보이자 시작되는 환영식.
환영식을 정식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배에서는 라야시키의 사람들이 기다려왔던 제노의 조사원 대신 한 장의 편지가 날아올 뿐이었습니다.
여러분과 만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라야시키 친구들.
그 후 라야시키 회의실에 모인 제노의 조사원 베르톨트와 빌라 그리고 예브게니.
여러분은 왜 이해가 안 가는군요.
그리고 그곳에서 빌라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라야시키로 대피시킬 시기는 라야시키 사람들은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그건 바로 예브게니가 라야시키를 대표해서 마을 사람들 일부를 제노에 입사시켜달라고 부탁했다는 것이었죠.
우리나라의 다른 지역에서도 그들이 중요한
만약 그렇게 된다면 입사 기준에 미달되는 아이, 노인, 그리고 부상자들만 마을에 남겨지게 되는 상황.
걱정하지 마십시오, 친구.
베르톨트는 그들이 안전한 피난구역으로 갈 수 있도록 자신들이 나서서 도와줄 것이라 말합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우리 쪽에서 생물체 문제를 처리하는 최정예 소대를 파견했어요.
제노 입장에서
예브게니 역시 제노의 입장에서는 라야시키를 지원해줄 이유는 없다며 남은 이들 중 가능성이 있는 일부라도 그 능력을 뽐낼 수 있게 해야 한다 말하죠.
그들이 처음 라야시키를 지원하는 더 이상적인 시작했을 제노의 몸담을 수 있는 기회를 찾게 해줘야
하지만 신분, 나이, 직업에 상관없이 모두가 소중한 라야시키라고 생각하는 빌라는 그와 예브게니의 의견에 손을 들어줄 수가 없었습니다.
개인의 이상이 아니에요.
모두를 위해 세워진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상적인 도시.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세계 곳곳으로 널리 퍼져나갈 때까지 발전하고 성장한다.
세계 곳곳으로 널리 퍼져나갈 때까지.
예브게니 또한 라야시키의 이상을 잊지는 않았지만 현실이라는 차가운 벽 앞에 멈춰서 버리고 말았죠. 같은 시각 레이 에너지 맵을 완성시키고 있던 윈드송도 차가운 현실에 멈춰서 있었는데요. 다른 점이 있다고 한다면 그녀의 곁에는 따스한 현실도 있었다는 것이었죠. 오랜 시간 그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배척받아왔던 레이 라이나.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조잡해 보이는 메달과 아직 어린 아이들이라고 할지라도 그녀가 그토록 바라던 자신의 학파가 처음으로 널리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추운 날씨도 잊어버릴 따스한 분위기 속 아브구스트가 윈드송의 방에서 난 이상한 소리를 듣고 뛰어가는데요. 그리고 그곳에는 윈드송의 측정기를 물고 있는 키키토크가 있었죠. 다행히 뛰어가는 아브구스트를 뒤따라온 윈드송. 이어서 아브구스트는 키키토크의 여러 부위들 중 귀와 함께 공연을 하지 않는다 말하는데요. 처음에는 뒤로 물러서지 않는 소년 때문에 골이 아프던 그녀도 아브구스트의 말을 이해하자 키키토크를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다음날 어린이 광장. 아이들에게 마을 가이드를 받으며 라야시키에 대해 조사를 하고 있던 윈드송. 그러던 중 라야시키의 생산 공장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건을 듣게 됩니다. 몇 달 전 제노와의 거래 중 나타난 정체불명의 괴물. 그런데 제노가 그 괴물의 발톱에 검은 돌이 박혀있는 걸 발견하고 눈에 보이는 괴물들을 모조리 잡아들였다는데요. 괴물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여러 번 추정을 이어가던 중 윈드송은 그 괴물이 바로 호이투크라는 것을 알아냅니다.
좋아하는 녀석들이다 보니
50m 지하에 주로 출몰하고 뭐든 캐는 걸 좋아하는 크리터.
여기에 발견되지 않은 새로운 자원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그런 호이투크의 발톱에 처음 보는 검은 돌이 박혀 있었다는 건 어쩌면 아직 발견되지 않은 새로운 자원이 있을 수 있다는 뜻이었죠. 이어서 윈드송은 자신의 추론을 입증해줄 방법을 얻게 되는데요.
한 달에 한 번 모두가 모여 통조림을 먹고 다음날 그 캔을 녹여 땅에 묻는 라야시키의 노동자의 날. 그리고 그 통조림을 묻는 구역이 정확히 레이 에너지 맵상의 흐릿한 구역과 일치했죠. 제노의 협력을 받아 자신의 추론을 입증할 생각에 신이 난 윈드송. 하지만 그 행복한 분위기도 직후 이어진 베르톨트의 안내방송과 차가운 현실에 묻히고 말았습니다. 내일 8시 마지막 공청회를 열겠다는 안내방송 이후 그를 찾아가 자신의 추론을 근거로 제노의 협력을 요구한 윈드송. 그녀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제노가 애초에 이곳에 새로운 자원이 있을 것이라 말했다는 것과 그 물질을 찾기 위해 학자를 보냈다는 사실이었죠. 그럼에도 윈드송은 약간의 도움만 준다면 성과를 확신할 수 있다며 마을의 크리터를 해결해주는 일의 연장선이라고 말해보지만 베르톨트는 조용히 창문을 닫고 그녀에게 다가와 제노의 목적은 오직 무한동력 에너지였으며 아무 성과 없이 자신에게 요구만 할 게 아니라 제노가 원하는 것을 찾아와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곳에 새로운 자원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린 이후 조용히 그리고 완벽하게 라야시키를 장악하기 위해 손을 뻗은 제노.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찾는다고 할지라도 이 마을을 남겨둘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어서 조용히 문서 한 장을 꺼내드는 베르톨트. 그건 바로 윈드송의 오랜 이상, 레이 라인학이 어디서든 인정받을 수 있는 제노의 보증문서였죠. 눈앞의 종이에 제노의 인장만 찍히게 된다면 더 이상 멸시받지 않아도 되는 레이 라인학. 결국 윈드송은 자신의 추론을 직접 인증하기 위해 홀로 폐광 구역으로 향해야 했습니다. 자신이 제노의 당근에 놀아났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말이죠. 폐광 구역에 도착해 자세한 조사를 이어나가기 위해 집안을 다듬던 윈드송. 그때 그 소리가 너무 시끄러웠던 탓인지 폐광 구역의 새로운 주인이 된 키키토크의 얼굴과 변이종들이 나타났는데요. 다행히 상황이 더욱 악화되기 전 나타난 예브게니 덕분에 윈드송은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윈드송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예브게니에게 이곳의 크리터를 쫓아낼 수 있는지 물어보지만 이미 자신들에게는 낡은 무기만 남았을 뿐 제노가 어떠한 신무기도 보내주지 않아 불가능하다 답하죠. 라야시키에서 살아왔지만 이제는 라야시키를 포기하려는 예브게니와 이제 막 라야시키에 도착했지만 라야시키를 포기하지 않으려는 윈드송. 참 아이러니한 상황 속 예브게니는 모두를 책임지는 것이 자신의 일이라며 내일 모두를 설득시킬 것이라 전합니다. 다음날 아침 마을 광장에서 시작된 공청회. 베르톨트는 제노의 현장 시찰 결과 라야시키의 루늄 광석이 고갈되었고 향후 100년 안에 다시 재생될 가능성이 없다는 현 상황을 토대로 두 가지 방안을 가져왔다 알리는데요. 첫 번째 제안은 제노의 기준에 맞는 이들을 입사시키고 남은 이들은 가까운 구제소로 이주시켜 관련 복지기관이 개입할 때까지 기본적인 생존권을 보장하는 것. 두 번째는 북극에 위치해 은밀성이 높고 공장의 개조가 쉬운 점을 고려하여 라야시키를 제노의 무기공장으로 삼는 것이었죠. 사실상 1안도 2안도 라야시키가 제노에 완전히 복속되어야 하는 상황. 베르톨트는 강력하게 반발하는 마을 사람들에게 제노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무엇인가 내놓아야 한다 말하지만 오히려 마을 사람들은 그들의 도움이 필요 없다 외치고 오직 예브게니만이 제노의 의견에 동의하고 있었죠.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던 윈드송. 그녀는 자신의 품속에서 제노가 건넨 자신의 이상을 바라보더니 홀로 깊은 생각에 빠집니다.
이유 없이 레이라인학을 배척하던 그 사람들도 이렇게 자기 위안을 했을까?
그리고 결국 타인의 이상적인 하수인이 되기보단 자신의 현실과 이상에 맞서 싸우는 라야시키가 한 번이라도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기로 하죠.
그리고
동시에 광장의 흙과 눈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며 제노의 군인들과 베르톨트를 멈춰 세웠는데요. 그 순간을 놓칠 리 없는 빌라는 새 것처럼 깨끗한 신청서를 다시 돌려주며 라야시키는 제노의 통치도 동정도 받지 않고 스스로의 지혜와 두 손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외칩니다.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다음날 갑자기 변해버린 마을 분위기에 침울해진 수업시간. 아이들 또한 자신들의 라야시키를 지켜내기 위해 힘을 쓰고 싶어 했지만 그들도 자신들만의 현실에 막혀버린 상황이었죠. 그때 다음 수업을 위해 들어온 빌라가 창문을 걷어 바깥 풍경을 보여주는데요.
가공 공장을
개조와 주변 도시의 협력을 위해 바쁘게 돌아가는 공장들과 그를 위한 비용으로 공용식당 지출을 줄이려는 사람들, 각자의 집을 허물고 더욱 가까이 지내며 서로에게 의지하고 미래를 나아가려는 라야시키의 모습.
열고 좋은 땅이 많아질 수 있겠지?
윈드송은 그 모습을 보며 오히려 불안감이 돌았지만 아이들은 변하지 않은 라야시키의 모습에 오히려 경이와 자부심이 생겨났죠. 모든 이들이 불안하기만 한 현 시대를 탓하며 외면해왔던 현실. 하지만 이곳 라야시키는 달랐습니다. 모두가 함께 건설하고 성과를 나누고 모두가 자신이 원하는 영역에서 업적을 이뤄내는 것. 그리고 그건 윈드송도 포함될 수 있는 내용이었죠. 윈드송에게 마을 사람들의 서명이 빼곡히 적힌 초대장과 함께 마을 사람들을 위해 레이 라이낙 강좌를 열어달라 말하는 빌라.
주시겠어요?
레이 라이낙은 밖에서 인정받을 만한 명성도 이렇다 할 성과도 없었지만 이곳 라야시키에서는 사람들이 모일 동력을 만들어줄 수 있었으니까요.
얻었잖아요.
모든 종족과 미래의 아이콘이 될 수도 있지만 실패하면 폐허가 될 수도 있는 라야시키.
실험을 해볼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곳의 모든 이들은 라야시키의 작은 희망이라도 포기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윈드송도 그 작은 희망에 자신을 걸어보기로 하죠. 다음날 떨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레이 라이낙 강의를 시작하는 윈드송. 평범한 마을 사람이 학파의 개념을 모두 이해하기는 어려웠지만 자신들의 희망과 미래가 레이 에너지 맵에 표시된 광산의 최심부에 있다는 것만큼은 확실하게 알 수 있었는데요. 오직 단 한 사람 예브게니를 제외하고 말이죠. 윈드송의 요청으로 키키토크의 털을 구해다 줄 만큼 그 또한 라야시키의 가능성을 포기하고 싶지 않았지만 제대로 된 근거도 신뢰성도 없는 민간학파의 주장에 마을 사람들을 사지로 내몰 수는 없었습니다. 다시금 성공의 눈앞에서 현실과 직시하게 된 윈드송. 제대로 된 검증도 지원도 인정도 받지 못하고 허망하게 무너지며 다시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뿐인 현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점이 있다면 윈드송이 혼자 힘으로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이 아니라는 것이었죠.
뒤로 쓰러지려는 그녀를 지탱해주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밀어주는 빌라와 라야시키의 마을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용기와 지지에 힘입어 윈드송은 다시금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가방에서 시뮬레이터를 꺼내드는데요.
시뮬레이터.
그녀가 꺼낸 장비는 레이헌터가 생물의 습성을 원활하게 분석할 수 있게 해주는 레이라인 시뮬레이터, 즉 크리터에 맞서는 전투를 충분히 훈련할 수 있다는 뜻이었죠. 잠시 후 시뮬레이터를 통해 강도 높은 훈련을 진행한 라야시키의 사람들. 마을 사람들과 윈드송, 시뮬레이터조차 오랜 훈련에 지쳐 뻗고 말 때쯤 빌라가 낡은 벤치에 올라서는데요. 자신들의 행동이 충분히 위험하고 과감한 행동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동시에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일어서는 라야시키의 마을 사람들. 그리고 빌라는 이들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앞으로 나아가자고 외칩니다.
그와 그녀 그리고 그들을 위해!
그 후 다른 의미로 활기를 찾은 라야시키. 아이들은 갑자기 변해버린 마을과 어린들의 행동에 당황스러웠지만 모두가 라야시키를 위해 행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자부심을 가지게 되었죠. 라야시키의 과거와 현재였던 이들은 지금의 라야시키를 지켜내기 위해서, 라야시키의 미래가 될 아이들은 더욱 나은 미래를 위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싸울 준비를 하는 마을 사람들. 하지만 모두가 완벽할지라도 항상 계획대로 흘러가는 것은 없었습니다. 같은 시각 아브구스트의 능력 덕분에 빠르게 전투를 이어나가고 있던 라야시키의 개간팀. 그렇지만 그만큼 부상을 입는 이들도 늘어났는데요. 예브게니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위험할 때는 도와주며 모두가 철수해야 한다며 회유시키려 했지만 라야시키의 부흥을 코앞에 둔 상황 속 그들을 막아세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잠시 후 베르톨트와 함께 윈드송을 찾아온 예브게니. 그리고 베르톨트는 제노의 도장에 찍힌 추천서를 내미는데요. 자신의 자리와 권리를 포기해 윈드송에게 돌리는 대신 그녀가 연구를 멈추기를 바라는 예브게니. 지난 수년간 수없이 생각해온 그녀의 오랜 숙원을 이룰 수 있는 순간, 과거라면 흔들렸을 자신이었겠지만 지금의 윈드송은 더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되었죠.
찌들어버린
새로운 자원을 찾더라도 더 힘들고 가난한 삶을 살아가게 될 라야시키. 그렇지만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도 멈춰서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 확신이 그녀에게도 새로운 힘이 되어주었고 결국 윈드송은 베르톨트의 제안을 거절하죠. 잠시 후 그가 방을 나가자 침울한 현실에 고개 숙인 예브게니에게 윈드송은 한 가지 사실을 알려주는데요. 이상하리만큼 관심이 없다가 갑자기 라야시키를 멈춰 세우려는 제노. 마치 그들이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않기를 바라고 있는 듯해 보였죠. 그리고 그 사실은 오래전에 다 타버린 재에 다시 미약한 불길을 만들어내기 충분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마침내 광산 70부에 도달해 라야시키의 새로운 미래를 향한 첫 굴착을 시작하는 사람들. 조금씩 검은 광석에 대한 흔적들이 나오던 중 레이 에너지의 발원지에 도달했을 때 심각하게 오염된 하수가 터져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광석을 보고 몰려든 크리터들 때문에 오염된 듯 보이는 레이 에너지. 그리고 이 말은 즉 심각하게 오염된 레이 에너지가 작은 동력원에도 자정 메커니즘이 발동될 수 있다는 뜻이었죠.
동시에 강력한 진동과 함께 실체화되어 나타난 레이 에너지와 풍성한 연에 이끌려 나타난 크리터 무리들. 라야시키 주민들은 눈앞에 나타난 거대한 괴물들 무리에서도 그 용기와 의지를 잃지 않고 맞서 싸웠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크리터 무리를 쫓아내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목에 있는 루늄 원석을 통해 에너지를 보충하는 레이 에너지. 그 사실을 알고 자발적으로 일어나 원석을 부숴내겠다는 이들도 있었지만 현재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와 총알로는 역부족이었죠. 만약 이대로 루늄 원석을 레이 에너지로부터 부숴내거나 떼어내지 못한다면 자정 메커니즘이 완료될 때까지 몇 달, 몇 년, 어쩌면 더 오랜 시간 이 자리를 지키고 있을 레이 에너지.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레이 에너지가 지하로 돌아가기 전까진 이곳의 채굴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죠. 결국 미흡했던 자신의 예측에 사과를 건네는 윈드송. 그럼에도 라야시키 사람들은 한 번뿐인 기회를 이대로 날려버릴 수는 없었죠. 상처에서 피가 쏟아져 나오고 있음에도 싸우려는 그들. 그 순간 빌라가 그들을 막아세우는데요. 동족들로부터 비웃음을 당하던 과거의 자신을 잊을 정도로 따스하게 맞이해준 라야시키의 주민들. 그렇게 빌라는 이들 모두가 무의미하게 떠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결국 냉담한 현실에 모두가 고개를 떨궜을 때 하늘에서 커다란 굉음과 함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오는데요. 약속대로 모두를 위해 새로운 불씨를 찾아주었음에 감사를 표하는 예브게니. 그는 윈드송과의 대화 이후 레이 라인학을 찾아보았고 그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게 되었죠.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다른 라야시키의 사람들처럼 누구보다 마을을 생각해왔던 그. 지금도 작은 희망을 쫓아 달려가는 용기와 결단력에 마음이 아픈 그였지만 더 이상 동포가 쓰러지는 건 더욱 보고 싶지 않았죠. 그렇게 처음 자신이 말했던 것처럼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기 위해 라야시키의 모두를 위해 그는 숭고한 죽음을 택하기로 합니다.
여러분은 이 라야시키의 자랑입니다. 그리고 계속 당신들의 세계를 건설해 나가겠지요. 언제든 그리고 어디서든 내 몸까지 함께 기회를 잡아요. 윈드송 동지, 빌라 동지.
갑자기 떠나버린 그의 죽음에 슬피 우는 라야시키의 사람들. 하지만 이내 숭고히 떠난 그를 향해 경의를 표하죠. 잠시 후 다시 굴착을 시작하는 사람들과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윈드송. 그녀는 자신의 실수로 인해 벌어진 비극적인 현실을 받아들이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 뒤에 나타난 빌라는 그녀가 오늘의 일을 잊지 않고 더욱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죠. 그 순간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라야시키의 새로운 희망이자 레이 라인학의 첫 번째 실증이 되어줄 광석 석탄. 모두가 새로운 시작에 기뻐하고 있을 때 익숙한 얼굴이 윈드송에게 다가오는데요. 이곳의 작전이 종료되었으니 곧 떠날 것이라 작별 인사를 건네는 베르톨트. 윈드송은 떠나는 그를 불러세워 제노가 이곳에 대량의 석탄이 묻혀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 물어보지만 그는 그저 어깨를 으쓱하고 사라질 뿐이었습니다.
다음날 스스로의 의견을 모아 마지막 선택을 내린 라야시키. 그 어떠한 조직에도 종속되지 않으며 에너지를 독점하고 권력과 전쟁을 통해 사람들을 휘두르는 것이 아닌 새로운 모범이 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도록 말이죠. 그리고 윈드송도 자신의 학문이 처음으로 실증된 이곳에 조금 더 머물며 레이 에너지맵을 확실하게 완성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라야시키에서 다시 태어나 뿌리를 내린 레이 라인학은 유럽 지부 학회에 초청되어 강의를 할 만큼 널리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그건 그녀가 정들었던 이 라야시키를 떠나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했죠. 그래도 라야시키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여러 지역과 협력도 맺고 재단과도 연이 닿음 덕분에 그녀의 마음은 조금 홀가분해지기도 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이들이 재단으로 마더학 단기훈련을 떠나 현재는 만나지 못한다는 것이었죠. 재단에서 공부를 이어가고 있음에도 계속해서 윈드송과 마을을 찾았던 아이들. 빌라도 더 많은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재단으로 떠날 예정이었는데요. 시간이 지나 라야시키를 떠나게 된다 하더라도 이곳을 잊지 않을, 잊지 못할 그들. 그들의 모든 의지가 라야시키를 일으켜 세웠고 앞으로도 라야시키의 이상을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곳엔 그 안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수많은 모래와 자갈이 있어. 그건 나도 마찬가지지. 안녕, 라야시키.
오나, 안녕하세요. Oncha입니다. 오늘은 리버스 1999의 안녕 라야시키의 스토리를 살펴보았는데요. 고갈되어가는 룬용광석과 북극이라는 혹한의 환경 속에서도 자신들만의 이상을 놓지 않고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상을 실현해낸 라야시키의 마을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현실을 핑계로 개개인을 위해 살아갈 때 라야시키의 마을 사람들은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모두를 위한 선택을 내리는 이야기였습니다. 리버스를 오래 쉬신 분들이나 새롭게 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는 안녕 라야시키 이벤트. 특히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이벤트의 전반적인 스토리나 함께 재생되는 BGM과 각 캐릭터들의 대사, 컷신 등이 더욱 이야기를 흥미진진하게 잘 만들어주었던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안녕 라야시키 이야기는 한번 쭉 보신 이후 또다시, 아니 세 번이고 네 번이고 다시 보셔도 후회 없는 스토리라고 생각합니다. 안녕 라야시키 이벤트는 8월 15일부터 9월 19일까지 진행되며 스토리에서 등장했던 캐릭터 빌라, 아브구스트, 윈드송의 픽업도 진행 중이니 꼭 놓치지 말고 뽑으실 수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새롭게 집을 지을 거예요. 최선의 시나리오에선 사람들은 절
저한테 밧줄이랑 큰 장갑이 있으니까 감자를 잔뜩 캘 수 있어요.
지금까지 Oncha였습니다. 감사합니다.